사실 제네시스가 요즘 워낙 인기가 또 많기도 하지만 지난 방송 때 채팅창에 GV80을 찾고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그날은 타임라인에 없었는데도 보여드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오늘 두 대 중에 또 한 대가 나가버렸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남은 한 대라도 보여드려야죠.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이 차량 2020년 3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다소 있는 10만 8천 정도 된 차량이고요. 물론 그 다음 색깔은 보이시는 검정 색깔, 그 다음 일반 5인승 아니고 7인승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당연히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고요. 옵션적인 부분이 아쉬운 부분은 popular package라는 옵션이 없어서 조금 더 편의사항이 많이 빠지긴 하지만 휠 같은 경우 저는 솔직히 제가 GV80 산다 하면은 저는 이따가 방송에 보이겠지만 이 20인치 휠 저는 필수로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휠도 있고, 시트 같은 경우도 일반 시트가 아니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추가되어 있어서 솔직히 GV80인데 4천만 원대 라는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대 나와 있는 차량이에요.
오. 네. 오. 네.
신차 가격이 지금 7,090만 원이었다 보니까 거의 3천만 원 빠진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저희가 말씀을 살짝 드리자면 원래 오늘 편성이 되어 있던 GV80 두 대 중에 한 대가 나갔잖아요. 근데 참고로 그 차보다 이 차가 더 저렴하거든요.
맞아요.
느낌은 비슷한데 되게 외관이랑 옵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차이가 없었는데 그 친구가 조금 몇백만 원이 더 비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이 차가 더 저렴한 차입니다.
4,500만 원대.
그리고 신차 가격 대비해서 원래 7천만 원짜리 차량을 여러분들이 5천만 원도 아니고 4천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 이 차량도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또 GV80은 실내를 보여드리는 맛이 또 있어야 되니까 감독님께서 한번 저쪽으로 가셔서 우리 GV80의 이제 요 카 시트 디자인 요렇게 안 되어 있으면 이제 서운하거든요.
지금 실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브라운이란다.
약간 브라운?
예, 베이지 네이비 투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베이지? 네. 네.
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톤이에요. 이게 너무 이제 밝은색 화이트 컬러의 이제 베이지 톤 같은 경우에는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세요. 아무래도 관리 자체가 그래도 조금 위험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.
오염이 좀 돼서. 네.
하지만 이런 이제 베이지 톤 조금 요 컬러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그나마 관리하시기 조금 용이하신 면도 있고요.
네.
시트 컬러 자체가 기본적으로 너무 블랙과 베이지가 아니라 이제 네이비 톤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약간 트렌디한 느낌, 조금 더 영한 느낌 날 수 있는.
<gasps> 오. 예쁘다, 근데.
맞아요.
약간 투톤으로 들어가니까 GV80을 타시는 분들의 연배가 확 내려가는 젊은 감성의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.
오늘 우리 과장님 오늘 열일 오늘 트렁크 많이 보여주신다. 너무 좋아요. 네.
트렁크보다도 아무래도 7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뒷열 그리고 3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 7인승.
네.
그 다음에 솔직히 7인승이다 보니까 뭐 뒤에 사람이 타는 부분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7인승은 또 이제 부가세 혜택을 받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또 7인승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느낌으로 이제 7인승 차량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와. 네. 야, 심지어 3년은 비닐을 뜯지도 않았네요.
맞아요. 거의 3열은 솔직히 쓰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다 보니까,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간 확보도 있고 누군가 혹여라도 탈 때 아무래도 가족들끼리 어디 단거리 여행을 갈 때 이제 아이들은 뒤에 태우고 이제 총 이제 7인까지는 조금 그렇고 한 6인까지는 넉넉하게 탈 수 있는 GV80 차량이었습니다.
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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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보시는 GV80 가져가시면요. 패밀리카로 이용하실 때 저는 아기 때 늘 그랬거든요. 아기 때는 꼭 구석에 들어가고 싶고 막 커튼 안에 숨고 싶고 그런 거 좋아하니까 전 항상 3열에 앉는 걸 좋아했어요.
맞아요.
엄마 내가 맨 뒤에 앉을게 하는 저희 집이 3열 차였거든요. 그런 분들에게는 오늘 3열 비닐을 뜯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들어가가지고 비닐까지 쫙쫙 뜯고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. 그리고 투톤 디자인을 봤을 때는 젊은 감각의 트렌드 있는 분들이 가져가셔도 안성맞춤일 것 같은 차량이고요. 지금 또 우리 휠 보여주시고 계신데 우리 과장님이 말씀하신 옵션이 추가된 휠인 거죠, 이게.
네, 그렇죠. 가장 이제 제일 높은 등급에 있는 휠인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.
멋있다. 요 정도 들어가줘야 내릴 때 또 하차감도 있고 살짝 점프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이 정도 들어가면. 요런 감성에 오늘 GV80을 보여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한 대는 나가버렸다라는 거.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하실 때는 내가 고민하는 차는 나만 고민하는 차가 아니다.
맞아요.
이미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생각을 하시고 많이 찜을 해두셨기 때문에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좀 임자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